이걸 질린다고 얘기해버리면 노답이죠. 질린다기보다 사실 익숙해진다는 건데 서로 익숙해지면 사람들이 새로움을 못 느끼게 되는 거죠. 얘는 이렇게 하면 좋아할 것이다. 얘는 이럴 것이다. 얘는 이렇게 하면 화가 풀리더라. 이런 게 공식처럼 있으니까 서로가 습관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질린다고 얘기해버리면 노답이죠.
김민기 씨는 근데 이렇게 대답했대요.
구 년이면 길긴 길다. 아, 꽤 길다. 근데 서로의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서로 좋은 모습, 예쁜 모습, 새로운 모습을 끊임없이 찾아내고 그걸 서로 즐기면 난 그게 바로 천생연분인 것 같아요.
미친 거 아니야? 콩깍지가 씌었네. 콩깍지가 씌었어. 어, 당연히 질리죠. 어떻게 안 질릴 수가 있습니까? 아, 일 년까지는 애틋하지만 이 년, 삼 년 후에는 솔직히 이제 첫 느낌이 많이 없어지는 건 지겨우면 서로 그게 좋다고 하면 당연히 헤어져야죠. 네.
근데 김민기 씨는 이렇게 대답했대요. 구 년을 만났는데 일 년이면 파릇파릇하고.
미친 거 아니야? 콩깍지가 씌었네. 콩깍지가 씌었어. 다는 아니지만 서로가 나아갈 길을 정해서 아니면 결혼, 아니면 헤어지고 딴 사람 만나보기. 젊었을 때 연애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
뭔가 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길어야 한 일 년에서 한 이 년 정도 되면 설레이는 마음도 없어지고 가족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상대로 바뀌는 것 같아요.
개그맨 김민기 씨는 이제 일 년이면 파릇파릇하고 구 년 만나면 시들해야 하나요?
뭔가 쉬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사랑하는 것도 관심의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사랑 플러스 인내 플러스 노력이 들어가지 않았을까. 보면은 그냥 아름답게 사랑한다라는 생각도 들고 세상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편견, 생각을 다 깨는 순수하게 아름답게 사랑하는 것처럼 보여서 서로에게 많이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.
음.
아니라고 생각해요. 글쎄요. 저 아, 물론 뭐 질리지 않을 사람이 있을 거다라고 막연히 상상은 하지만 경험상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면 대체적으로 그냥 예, 시들해지고 편안해지고 오히려 좀 나쁘게 얘기하면 귀찮아도 지고 처음에 그렇게 좋았는데 혼자 있고 싶어지고 막 이런 시간이 왔던 경험이 많은 것 같아서 이, 삼 년 지나서 그런 적도 있고 그냥 안 맞으면 한 달 만에 그런 적도 있고.
개그맨 김민기 씨는 구 년을 만났대요.
네.
홍윤화 씨랑 구 년을 만났는데
일 년 만났다고 파릇파릇해야 되고 구 년 만났다고 시들해야 되는 건 아니겠지만 이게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그게 자연스러운 거 아닐까 생각해요.
솔로인데 있으면 된 거지. 사람들이 배가 많이 부르다 진짜. 이런 질문 자체가 이해가 안 돼요. 그래요, 저 솔로예요. 솔로인데 있으면 된 거지. 사람들이 배가 많이 부르다 진짜. 저는 늘 배가 고파요. <laughs> 공복이야. 피자, 햄버거, 치킨 이런 거 먹는다고 질리는 사람 있어요? 매일 먹어도 맨날 맛있지. 근데 뭘 질려? 오늘 먹어도 새롭고 내일 먹어도 새롭고 모레 먹어도 새로운 게 피자, 치킨, 햄버거잖아. 질렸다고? 그럼 저 주세요. 그거 나 저 먹을래. 일 년이면 파릇파릇하고 구 년 만나면 시들해야 하나요? 구 년 만나셨구나. 그러면은 장인, 마에스트로 인정, 이응 지읒합니다.